드라마 왕가네 식구들에서 국민 밉상 역할을 맡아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은 배우 오만석의 특강이 지난 십이월 육일 본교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연기연예학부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이번 특강은 현업 배우들의 고민이나 연기법 등 실전적인 경험을 위주로 진행되었습니다.
네, 아, 오늘 뭐 우리 학생들 만나봤는데 학생들이 너무 밝고 상당히 적극적이고 어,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명확하게 또 생각을 가지고 하는 것 같아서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고 어, 이 친구들이 잘 교육받고 좋은 환경 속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 좋은 연기자로 또 거듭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화이팅 하시고 좋은 배우가 돼서 현장에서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본교 연기연예학부 임대우 교수의 강의가 있었습니다. 임대우 교수는 광개토대왕, 주몽, 불멸의 이순신 등 다수의 작품에 참여하여 실력을 인정받았는데요.
혼자 혼자 중얼중얼 제대로 관심 없고 관심 해봐. 한번 다시 세게 쳐줘봐.
이번 강의는 기초연기, 대사 전달력, 감정 표현력을 중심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큐. 그래서 우리가 다른 뭐 영화 근데 이렇게 보시잖아. 근데 저는 우리 어, 서울예술전문학교 어, 연기연예과의 기흥둥이 교수 임대호라고 합니다. 그냥 젊은 시절에 그냥 아, 내 배우의 꿈을 갖고 하다가 막 그 정도로 할 친구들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차피 시작한 거면 진짜 목숨 걸고 목숨 걸고 자기 인생을 걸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분명히 뭔가가 이룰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으니까.
십일월 일일 호텔 식음료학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동진 바리스타의 핸드드립 특강이 있었습니다. 이동진 바리스타는 이전에 본교에서 라떼아트 특강을 진행한 바 있는데요. 이번 특강은 이론과 더불어 시연 및 실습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십일월 십팔일 패션 스타일리스트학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최현석 교수의 세 번째 특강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특강은 학생들이 각자 리폼한 맨투맨 티셔츠에 대해 발표하고 최현석 교수에게 피드백을 받는 형식이었습니다. 실용음악학부 이정 교수의 두 번째 특강이 있었습니다. 특강은 지난번에 이어서 학생들이 미비했던 부분들을 재평가하는 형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정 교수는 칭찬과 더불어 부족한 부분의 보완 방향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교수활동 소식입니다. 지난 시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열린 국제도서전에 네이버 웹툰이 참여했는데요. 많은 작품 중 본교 만화 디자인학과 윤현석 교수의 다이스라는 작품이 함께했습니다.
무려 이만 명이 넘는 방문객들이 부스 행사에 참여했다고 하는데요. 내년에는 프랑스 에이전시를 통해 서유럽 판매를 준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 국민 재능 프로그램 스타킹에 본교 실용무용학과 김종민 교수가 출연했습니다. 최근 인터넷상을 뜨겁게 달군 크레용팝을 패러디해 예비용팝이라는 이름으로 출연했는데요. 이번 방송은 스타킹 다시 보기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환경부 주최로 영등포 타임스퀘어에서 진행된 온맵시 캠페인에서 서예전 학생들이 함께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에너지 절약을 위해 따뜻한 옷차림으로 활동하자는 캠페인이었는데요. 지난 여름 쿨맵시 캠페인에 이어 패션예술학부 송은영 교수가 자문위원으로 공연, 뷰티, 패션예술학부가 행사에 주도적으로 참여했습니다. 다음은 학생활동 소식입니다. 패션 스타일리스트학과 유능한 학생이 배우 김우빈의 스타일링을 맡게 되었습니다.
내 마음이 달라지지? 네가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는 건.
유능한 학생은 대학생들의 패션 집합소, 캠퍼스 스타일 아이콘에서 패션 디렉터로서 활동하였고, 직접 제작한 의상들을 쇼에 선보이는 등 패션 전문인으로서의 준비를 해오던 학생인데요. 이번 취업에는 최한석 교수의 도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국악방송이 주최한 국악 유씨씨 공모전에서 방송영상학부 강민재 학생의 작품이 동상을 수상했습니다. 생활 속 국악이라는 주제로 진행됐던 공모전 입상작은 국악방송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월간 잡지 아이러브 캐릭터에서 주최하는 캐릭터 공모전에 만화 디자인학과 조두현 학생이 입선을 했습니다. 조두현 학생은 현재 군복무 중임에도 불구하고 일 학년 과제 시간에 만든 캐릭터를 수정하여 대회에 출품, 입선이라는 값진 결과를 얻었습니다. 제사 회 고교 요리왕 선발대회에 전국 각지에서 모인 고교 요리팀들이 참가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더 클래식 오백 호텔, 인스키친 협찬으로 본교에서 주최했는데요. 참가자들은 지난 대회보다 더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대회의 수상자들에게는 인턴십, 장학금 혜택이 주어집니다. 십일월, 십이월 두 달간 졸업생들의 졸업 작품전이 진행되었습니다. 패션예술학부 졸업 패션쇼가 동대문 유어스 아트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많은 큰 칭찬해 주시길.
최한석, 이재환 교수의 지도를 받은 학생들은 독특하고 감각적인 의상을 선보여 관련 업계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뷰티 예술학부에서는 선을 살린 일러스트 작품과 헤어 작품, 섬세함이 돋보이는 웨딩 작품과 네일아트 작품, 학생들의 개성이 드러난 특수 손모형 작품을 전시했습니다. 또한 이날 청소년 뷰티 일러스트레이션 공모전 시상식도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모델학과와 호텔 식음료학과, 주얼리 디자인학과를 중심으로 한 Here I Am 패션쇼가 일원동에 위치한 태화 기독교 복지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호텔 식음료학과의 케이터링 음식과 칵테일 전시, 그 외 공연, 뷰티, 방송영상학부가 함께해 더욱 풍성했던 졸업공연이었습니다. 실용음악학부의 졸업공연은 홍대 롤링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학생들은 퓨전 재즈부터 팝, 발라드, 힙합, 자작곡 등 다양한 장르의 곡을 선정해 관객들이 즐길 수 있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디지털 디자인학부의 과제 전시회에서 시각 디자인학과는 캘리그라피, 공익광고, 캐리커처, photography, 패키지 작품을, 만화 디자인학과는 웹툰, 출판 일러스트, 컨셉 일러스트, 플래시 애니메이션 작품 등을 상영했습니다. 방송영상학부 영상제, 비주얼 밤에서는 직접 기획한 젠틀걸, 핑크리본 캠페인 등 다양한 학교 영상과 함께 코미디, 스릴러, 광고 등을 상영했는데요. 학생들이 담고 싶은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맘껏 펼쳐 보였던 시간이었습니다. 보석예술학부의 졸업 작품전이 인사동 한국공예 디자인문화진흥원에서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각자의 개성에 맞는 독특한 작품들을 전시했는데요. 몇몇 작품은 주얼리 업계 인사진들의 극찬을 받기도 했습니다. 스노잉 땡꾸스틱 졸업 공연이 아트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실용무용과 학생들의 댄스 공연과 더불어 어쿠스틱 밴드 해오른 누리의 공연이 있었는데요. 이번 공연은 공연기획연출학과가 공연기획부터 연출, 무대 제작, 음향 등 공연 전체를 준비했으며 호텔 식음료학과 학생들이 케이터링 음식을 준비해 공연을 도왔습니다. 연기연예 학부는 이윤택 원작의 문제적 인간 연산이라는 작품을 선보였는데요. 졸업 공연인 만큼 학생들이 작품 선정부터 작품 해석, 각색, 무대 연출, 음향, 의상 등 전체적인 부분을 총괄했습니다. 연기연예 학부의 제작 실습 발표는 매 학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베트남에 위치한 하노이 기술전문대학과 서울예술전문학교의 엠오유 체결 협약식이 있었습니다. 협약식은 양 기관의 문화적, 기술적 발전을 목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본교 실용음악학과와 산학협력을 맺고 있는 주니퍼 실용음악학원의 주최로 아트홀에서 주니퍼 재즈 페스티벌의 본선이 있었습니다. 입상한 학생들에게는 본교 장학생 특전이 주어집니다. 서대문구 주민들의 소식을 전해주는 신문사 서대문 사람들의 학생 기자단으로 공연기획과 최옥진, 이민하, 장혁진, 이민지 네 명의 학생이 위촉되었습니다. 학생들은 문화예술 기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발빠르게 서해전의 소식을 전하는 사트뉴스. 이번에 사 회째를 맞았습니다. 방송영상학부 학생들이 촬영, 대본 작성, 편집을 모두 맡아 뉴스를 제작하고 있는데요. 다음 뉴스에는 더욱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